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분포를 구할 수 있거든요. 이 모집단의 분포, 크기가 이인 거 뽑기 전에. 그러니까 분포가 이런 상황이야. 엑스피 영, 이, 사, 확률은 각각 삼분의 일씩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 우리가 이걸 보고 이거의 분포를 알 수 있죠. 평균 이엑스는 얼마다? 이다. 분산은 다 구할 수 있지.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해도 되고, 음, 이거는 사, 사, 삼분의 팔인 것 같네요. 분산이. 자, 표준 편차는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이. 그러니까 삼분의 이 루트 육. 삼분의 이 루트 육. 요렇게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모집단의 상황. 그러니까 영, 이, 사의 분포 상황을 얘기한 거고, 그 다음 얘기가 나오는 거야. 크기가 이인 표본을 추출했는데 X바에 대해서 답변을 하래. 자, 그러면 이제 이건 모집단의 상황이고요. X바가 가질 수 있는 값을 모두 구하는데, 그러면 일반적으로 특별한 말이 없으면 복원 추출이거든. 그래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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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 사 일단 다 적어볼게. 이거 좀 다 적을 줄 알아야 돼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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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 사, 이, 영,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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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영, 사, 이, 사, 사. 이렇게 됐을 때 X바는 평균을 각각 구해야 되니까 이거의 X바는 영이고 얘는 일, 얘는 이, 일, 이, 삼, 이, 삼, 사. 오늘은 요거 연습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요렇게 우리가 X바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 X바가 있을 수 있는 값은 영, 일, 이, 삼, 사잖아. 얘는 영, 일, 이, 삼, 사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래. X바에 대한 거를. 그럼 자, 나타내 볼게요. 자, X바 확률. X바가 영, 일, 이, 삼, 사가 되죠. 각각의 확률을 계산해 보면 영은 몇 개냐면 얘는 개수를 세도 돼. 이유가 뭘까요? 각각의 확률이 똑같아. 영, 영을 뽑을 확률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다 확률이 다 동일하기 때문에 얘는 개수를 세도 돼. 그럼 영이 나온 거 한 개, 전체 아홉 개 중에 한 개, 일이 나온 거 하나, 둘, 구분의 이, 이가 나온 거 하나, 둘, 셋, 구분의 삼, 삼도 두 개, 사는 하나, 이렇게 되죠.
그래서 x바를 표로 나타내면 이런 표가 그려지죠. 자, 그러면 이렇게 그려진 상태에서 이 x바를 가지고 또 평균과 분산을 또 구하는 거야. 그러면 이번엔 우리가 x바를 갖고 구하는 거니까 x바의 평균을 구해야 되겠죠. x바의 평균을 계산해 보시면 이렇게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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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계산을 하면 얘가 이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x바의 분산을 계산하려면 너희도 알다시피 각각을 제곱을 한 거, 각각을 제곱해서 영, 일, 사 이렇게 풀어도 되고 뭐 해도 된다 그랬니? 편차 제곱의 평균을 구해도 되니까 그것도 연습을 해봐요. 편차는 x바에서 평균을 뺀 거를 제곱한 게 편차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영에서 이를 빼면 마이너스 이, 사, 음, 일에서 이를 빼면 일 제곱하면 영, 일, 사 해서 요 x바 빼기 이, x바에서 평균을 뺀 거의 제곱, 편차 제곱, 편차 제곱을 확률이랑 곱해서 더해도 분산이 나와요. 계산하시면요. 그 분산이 뭐가 나오냐면 음, 구분의 구분의 사 더하기 뭐 얼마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얼마 나올 거냐면 육분의 팔이 나, 삼분의 사가 나올 것 같아요. 선생님 볼 때는. 해봐. 너희 삼분의 사 나올걸? 이렇게 나온다 이거야. 그럼 표준 편차는 어, 여기다 루트 씌운 거니까 삼분의 이 루트 삼이 될 거야. 자, 이걸 한 번씩 쭉 해봐야 되는데 그랬을 때 어떤 결론을 얻냐면 원래 평균 이였지. 근데 x바의 평균 이지. 똑같지. 분산 삼분의 팔이었지. 근데 삼분의 사로 바뀌었지. 왜 삼분의 사로 바뀌었냐면 얘가 크기가 이인 표본이죠. 이 이랑 상관이 있어. 여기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한 게 되는 거예요. 답은. 그래서 크기분의 일을 곱한 게 분산이 되고 표준 편차는 크기분의 일이 아니라 크기에다 루트를 씌운 거 분의 일이 돼. 루트 이분의 일이 된다. 루트 이분의 일. 그래서 계산하면은 음, 삼분의 이 루트 삼이 나오죠. 그래서 루트 이로 나누면 그렇게 되나? 루트 이. 어, 삼분의 이 루트 삼 나오네요. 자, 그래서 이러한 관계가 있다. 얘가 곱해진 관계와 평균은 같은 관계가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고, 이거 정리해서 위로 다시 올라가 보면 평균은 어때? 모평균이랑 같고 분산은 n으로 나눴고 얘는 루트 n으로 나눴고 이렇게 돼 있죠? 이게